서른 살 선교사가 무슨 잘못이 있다고 그 젊은 나이에 저 야만인들의 손에 죽임을 당합니까? 하나님은 살아계십니까? 그러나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. 그 아내의 눈물의 기도에 침묵하셨습니다. 하나님의 침묵은 분명히 사랑의 침묵입니다. 후에 그 선교사의 아내가 그 야만인들에게 복음을 전했기 때문입니다. 마리아의 오라비 나사로가 병이 들어 죽은 지 나흘이 되었습니다. 나사로의 장례식에 오시는 예수님을 뵌 마리아는 눈물로 주님을 맞이하였습니다. 나사로가 어디 있는지를 물으신 예수님은 신음하시며 괴로워하시다가 우셨습니다. 예수님은 눈물로 침묵하셨습니다. 예수님은 나사로의 죽음이 병이 아니라 죄에 있음을 슬퍼하셨습니다.